어. 친애하는 청취자 여러분.
아, 머리가 바뀌셨네요.
아, 요즘 이게 최신 유행하는 스타일로.
한번 보여주세요.
사실 이게 여기 강남이나 저 홍대 그, 그쪽 구역에는 다 이러고 댕겨요.
아, 정말요?
이번엔 조금 가벼운 분으로. 저번에 너무 무서워서 또 <laughs> 무서운 분이 나오면 이게 청취, 청취율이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좀 귀여운 분, 고미디 꼬북이 모셔봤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고미디 일팔학번 이나연입니다.
주량이 어떻게 되시나요?
어, 저는 주량이 소주 반병 정도 됩니다.
어, 간결한 주량이네요.
네.
간술이네요, 간술.
간술.
고미디 꼬북이가 별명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왜 그런지 <laughs> 설명 가능할까요?
아, 그거는 지금 말하면 김이 새니까 이따 사연 얘기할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코너, 빠밤!
빠밤.
제일 좋아하는 술은 어떤 술인가요?
저는 원래 이슬톡톡이라는 친구를 정말 좋아합니다.
아,
가벼운 친구, 제가 가볍기 때문에 가벼운 친구를 만나야 해서 네, 그렇습니다.
근데 왜 오늘 호로로이를
<laughs> 이게 그러니까요.
심지어 이게 더 비싼 건데?
그 맨 처음에 제가 호로요이로 알고 호로요이를 좋아하는데 이슬톡톡으로 사가면 왜 싼 거 사왔느냐고 <laughs> 욕을 먹을까봐 호로요이 사왔는데, 아유 참 이 친구 좋은 이름만 시켰네요.
오늘 호로로이 처음 먹어보신다고.
네, 이거 일, 비싼 거잖아요. 일본 술. 오늘 처음 현수 덕분에 비싼 술 마셔봅니다.
소감이 어떤가요?
아, 정말 이런 비싼 친구 만나기 힘든데 오늘 알보친에서 만나서 정말 반갑고 좀 오래 같이 지내보고 싶습니다.
네, 형식적 멘트 잘하셨습니다. <laughs>
뭐 이슬톡톡과 이걸 비교한다면?
어, 아, 근데 이슬톡톡은 약간 저와 오랜 정이 있기 때문에 그치만 맛은 이 친구가 더 깔끔한 것 같지만 저는 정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아, 아, 음,
네, 사람은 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호로로이가 별로였다. <laughs>
<laughs> 아니, 아니, 괜찮, 괜찮은 친구예요, 지금. 같이 민지랑 있어서 좋아요.
어,
오.
친구를 배신한다는 건가?
<laughs> 네.
맛은 빠밤.
빠밤. 뭐 요즘 관심이 가는 친구 혹시 있나요?
아, 제가 이슬톡톡이라는 친구를 많이, 어, 많이 잘 지내왔다고 했잖아요. 근데 뭔가 그 친구는 약간 이슬계에서 낮은 레벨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좀 높은 친구를 만나보고 싶다.
음, 아,
참된 이슬을 만나고 싶다. 그래서 그 친구랑 좀 친해보고 싶습니다.
아.
끌리네요. 확. 네.
요즘 그럼 도전 중인 친구가 이제 참된 이슬 그 친구인가요?
네, 네, 그 친구죠. 네.
혹시 조금 더 묵직한 걸 드시는데 그것 때문에 제일 사연이 많은 친구도 그 친구인가요?
네, 맞, 맞습니다. 네.
그러면 세 번째 코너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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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사연이 많은 친구, 참된 친구라고 하셨는데요.
네.
혹시 그 꼬부기도 나온 얘기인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제가 기억이 나는 게 디토 신한해 끝나고 나서 제가 좀 술을 좀 많이 마셨는데, 그때 윤이랑 화장실을, 강윤이란 친구랑 화장실을 갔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손을 씻으면서 윤이한테 얼굴을, 얼굴에 물을 뿌리면서 미스트야, 미스트 이랬던 것 같은데,
아,
아,
네, moisturizing을 대신 해준 것 같은데, 그것까지는 기억이 나거든요.
moisturizing을. 네.
근데 제가 디토 엠티 때 주승,
<laughs> 주승군.
<laughs> 주승이 얼굴에 입으로 물을 뿜었다고 하더라고요.
주승군.
아,
물대포를.
그러면서
하이드로 펌프를 그렇게 그냥 발사해버리셨네요.
근데 저는 기억이 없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주승이한테 사과를 하고 싶습니다.
아,
그러면 주승군한테 영상 편지.
아, 네.
갑자기.
그, 아, 주승군한테 쐈던 그 볼따구한테. <laughs> 주승군 볼따구에.
어, 주승이 보라. <laughs> 내가, 어, 내가 어, 의도치 못하게 이게 물을 너의 볼에, 소중한 볼에 물을 쏴버리게 됐는데, 내가 이 친구, 그 참 이슬이라는 친구를 정복하면서 다시는 너의 볼에 물을 때리는 일이 없도록 노력할게. 진짜 미안하고 밥, 뭐, 밥 사줄게. 밥 먹자.
<laughs> 그리고 이제 또 호흡에 곤란을 겪어서 고통을 호소한 경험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올.
아, 네. 제가 생일 때 좀 술을 조금 마시고 이제 과방으로 어떻게 왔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왔는데 어, 엠씨 민지님이 말해주셨는데 제가 숨을 못 쉬고 막, 막 짜증내고 막 찡찡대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민지.
그래서
신생아를 보는 듯한 기분.
알코올성 치매로 인해서 숨 쉬는 법까지 까먹으신 거네요.
아니 진짜
그리고 약간 퇴화를.
네.
어, 근데 저는 몰랐던 사실인데 알아서 다행이에요. 병원을 한번 가보려고.
아,
아.
아니, 아직 안 갔어요?
술을 먹으면.
안 갔어요?
다음날 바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전 몰랐어요, 진짜. 술 마시면 숨을 못 쉬는지 몰라가지고.
그리고 또 사연이 있는 술이 또 있다던데.
네. 다른 친구는 누가 있나요?
어, 춘자라는 place에 어, 요구르트 토닉이라는 친구도 저에게 좀 제가 빚이 있는 친구예요.
네. 아. 아.
어떤 비지?
<laughs> 어, 제가 어, 꽈시씨, 어, 유주님, 어, 일단 <laughs> 요구르트 토닉을 계기로 네, 저랑 만나줘서 고맙고.
지금까지
네. 고미디 꼬부기 이나윤님을 만나봤는데요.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굉장히 유익했죠. 그러면 이 유익한 시간을 마무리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제일 친한 친구 로이 말고 이슬 톡톡으로 사행시 가능할까요?
아, 또 시켜주시면 전 다 합니다.
네, 가겠습니다. 이!
이 이나연과 슬 슬로우하게 토 talking을 나누고 싶다면 톡 이슬 톡톡 까세요.
슬! 톡! 톡!
와!
그럼 저희 뭘로 화이팅 할까요? 빨리.
맨날 하는 건주사가 있나요?
아니요.
없나요? 그러면 섹시가이 화이팅!
<laughs> 없는데.
아!
이거 이거 먹고 취생패 부리는 거 아니지?
아이, 그니까
아, 이 정도로 취하진 않을걸요? 저도 잘 몰라요, 저를.
와.
이거 끝나고 어디 간다 했지?
뒷도 이제 공연해야 되는데 약간 기타 줄 잘못 잡을 것 같은데.
아닌데.
<laughs> 아, 일단 연습한 게 있으니까. 아니, 잘 모르겠어요. 취할 것 같아.
너 자신을 믿으세요?
아, 네, 나 자신 알라.
아, 갑자기
아.
아니 지금도 모르는 거 같은데.
소크라테스를? 갑자기 소크라테스를.
갑소, 갑소.
근데 그거 다 마시고 가야 돼.
네. 어?
아.
아니 방송 중에 이런 비매너 좀 자제 좀 해주세요.
더러워.
이거 방송에 꼭 내주세요. 뉴비스 섹시가이 최영민.
뉴비스 섹시가이 최영민.
뉴비스 섹시가이 최영민.
뉴비스 섹시가이 최영민.
다들 수고 많았어.
어, 끝난가?